네, 안녕하세요. 지역장님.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클라운지 경기 시흥 1호점을 운영하고 있는 지역장 지주희입니다.
우리 시흥 클라운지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무엇일까요?
계기는 저도 똑같이 리포브 한 세트를 전달받고 제 피부 변화 후에 주변 사람들이 좀 알아보시고 그리고 같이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파트너도 육성되면서 자연스럽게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저희 회사의 그 방향이 고용과 창업의 기회잖아요. 그래서 저도 창업의 기회를 인지하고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 클라운지는 짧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린다면, 첫째는 사랑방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지역 주민들이 왔다 갔다 지나다니면서 차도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서로 얘기도 하고 가실 수도 있는 그런 사랑방 같은 곳이기도 하고, 두 번째는 저희 제품들이 많잖아요. 그 제품들을 다 체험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섭취도 하실 수 있는 그런 체험을 하실 수 있는 곳이고, 또 마지막 세 번째는 문화 저희 시스템이 있어요. 저희 제품으로 만들어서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클라이치라는 그런 문화도 있고, 그리고 소상공인들을 위한 어떤 클라마켓 유통구조도 있죠. 유통 문화도 있어서 클라마켓을 열어서 서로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도 있고, 그리고 또 이렇게 이쁜 공간들을 또 대여하는 대여 시스템도.